문제 팔십이 번 데이터 전송 절차를 물어보죠. 시험 문제는 뭐 가장 많이 나오는 빈도수 높은 문제죠. 어, 우리가 데이터 통신뿐만 아니라 어, 일반 전화통신, 음성통신하는 전화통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전화기를 샀어요. 그러면 벽에 있는 코드에다 꽂아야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어, 전화를 걸어야죠. 따르릉 따르릉 소리가 나도록 전화를 걸어야죠. 맞습니까? 그러고 나서 통화를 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받았으면 여보세요 하고 통화를 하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어떻게 해줍니까? 이제 끊자. 어, 끈, 끊는 걸 요구합니다. 끊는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코드를 뽑아보죠. 요런 형태의 순서를 갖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코드는 계속 꽂아져 있겠지만 요런 기본적인 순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전화선을 연결해서 꽂았다 해서 회선 접속이라고 하는 거고, 회선 연결이라고도 해도 돼요. 회선. 그럼 이건 회선을 끊는 거죠. 그래서 일 번과 사 번은 회선과 관련이 되는 거고, 자, 이 번과 삼 번은 사 번, 이거는 링크를 설정한다 그래요. 링크. 링크 설정 혹은 링크 확립 이렇게 얘기하죠. 이건 링크 해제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데이터 혹은 정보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과 오 번은 회선을 연결하고 해제한다는 의미고, 이 번과 사 번은 링크를 설정하고 해제한다는 의미고, 그 다음에 중간에가 데이터 전송이죠. 그래서 일 번은 일 번과 오 번은 물리적이다 이런 말을 쓰고요. 이 번과 사 번은 논리적이다 이런 말을 써요. 그래서 시험 문제 논리적인 연결이 뭐냐 그러면 데이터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찾는 방법은 어쨌든 회선이 앞에와 끝에가 존재해야 됩니다. 이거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맨 앞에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아니죠. 답이 그냥 나오네요. 중간에 뭐가 돼? 데이터 링크 성립하고 해제한다는 겁니다. 여기다가 꼭 확립을 쓰지 않아도 돼요. 접속 써도 되고, 여기 회선 확립을 써도 되고, 여기가 데이터 전송이 아니어도 돼. 정보 전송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번과 오 번 짝이고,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 이 번과 사 번이 짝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뭐라고 한다? 논리적이다 이런 말을 쓰는 거고요. 어, 회선 접속과 절단은 물리적이다 이런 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거예요.